자, 안녕하십니까 샥샥 여러분들, 미스터 샤크 김민수입니다. 제가 요번에 다룰 이야기는 한국 어, 격투기의 어, 새로운 단체들과 또 새로운 영상들이 많이 올라오고 있어서 관심 있어서 한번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 단체는 FFC, 또 하나는 고스톱이라는 채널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 합니다. 이제 에프에프씨가 뭐냐면 파이트 백 파이팅 챔피언십이라는 이런 타이틀을 걸고 팔 일오 광복절 특집으로 일본 선수들 여덟 명과 한국 선수 여덟 명이 경기를 했는데 거기도 제가 갔다 왔거든요. 조금 기자회견장에는 쇼맨십이 너무 넘치는 이제 그런 분들도 그런 것도 이제 있었긴 했지만 경기 때는 굉장히 진지하고 경기가 끝나는 서로서로 예의를 지키는 어, 그런 경기를 좀 봤습니다. 야쿠자 파이터 우리 김재훈 선수가 에이전시 같은 역할을 맡고 또 한국에는 허재혁 선수가 주장으로 나와서 경기를 했는데 약간 파티 느낌이에요. 테이블에 음식과 술과 이렇게 맛있는 음료를 준비해주고 경기 내 중간중간에 노래 가수가 노래 부르고 그다음 디제이싱이라고 하나요? 뭐 디제이도 하고 쇼를 하면서 경기를 봤는데 경기도 보고지만 그런 파티도 즐길 수 있는 그런 문화가 좀 권아솔 후배가 좀 만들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파이터 백이라서 그런지 백 초로 경기를 하더라고요.
음. 어, 그렇지, 그렇지.
그게 경기 시간이 짧아지면서 어떤 게 좀 다르다고 느끼셨는지.
어, 백 초라고 하면은 일 분 사십 초. 굉장히 짧으면 짧다, 길다면 길다. 사실은 그 일반 사람들 일 분 사십 초 싸우라면 못 싸워. 절대 못 싸워, 힘들어서. 근데 선수들은 일 분 사십 초면 벌써 약간 탐색, 탐색전 할 때인데 탐색전이 없어. 시작 딱 하면 그냥 우다당 하는 그런 스타일이거든. 거기 복싱이 네 경기 했고 엠엠에이를 네 경기 했는데 복싱과 엠엠에이가 똑같은 글러브로 했잖아. 그럼 어떻게 더 맞았을 때 데미지가 충분히 있겠지. 그러니까 승패를 빨리 결정지고 맞았을 때 타격감 빨리 많이 오게끔 이제 글러브를 그렇게 좀 책정했던 것 같아. 복싱도 이렇게 얇은 글러브기 때문에 더 케이오도 많이 나오고 이런 좀 흥분감과 긴장감을 더 많이 일으키는, 그러니까 더 관중, 관중들이 더 몰입할 수 있는 그런 경기가 아니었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요새는 다 케이지로 사용하는데 요번에는 이제 복싱 사각능에서, 사각능에서 경기를 했거든. 일 부에서 네 경기는 복싱, 어, 이 부 네 경기는 mma 했는데 그것도 잘 조합이 잘 짜진 것 같아.
좀 특이한 게 주류를 아예 저- 공식적으로 제공을 했잖아요.
옛날에 이천 년 초반에 이제 김미파이브라는 그 이제 코엑스에서 했던 그런 데서 이제 술을 시켜서 먹고 격투기를 받고 이천오, 육 년도에도 계속 그 이제 어 나이트클럽에서도 파이팅을 했었거든. 너네 싸워봐, 난 술 마시고 놀게, 그런 문화가 아닌 것 같아. 그런 건 아니라 그냥 와, 오신 관중들에게 베푸는 형식이지 니네 나 술 먹고 놀 거니까 싸워봐 그런 형식은 아니었던 것 같아.
전체적인 경기 수준은 좀 어떠셨던 것 같아요?
어, 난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해. 왜냐면 어, 한국의 선수들도 현재 로, 로드 에프씨 선수들도 경기를 많이 했고, 했고 그 다음에 반대 일본편에서도 뭐 디비나 이런 경기를 했던 챔피언들도 나와서 경기를 했고, 어, 마지막 경기했던 허재혁 선수가 상대도 맥 파파리라는 선수도 봤을 때 굉장히 세 보이더라고. 약하지 않았던 선수들 같아요. 물론 뭐 더 큰 뭐 UFC나 그런 단체에 비교할 수는 없지만 유튜브로 시작해서 그렇게 일본과 구도를 만들어가면서 경기를 했던 것 치고는 굉장히 잘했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첫 번째 에프에프씨가 경기 끝나고 나서 바로 지금 바로 또 오투전 준비하고 굉장히 빠르게 진행되거든. 경기가 다 올라오지도 않았는데 바로바로 오투전 준비하고 바로바로 진행되거든. 그럼 또 굉장히 추진력이 굉장히 좋은 것 같아. 내가 봤을 때는 좀 성공하지 않을까. 약간 배가 많이 아프다, 아솔아. <laughs> 자, 두 번째는 이제 격투기 유튜브 고스톱이라는 이제 채널에서 말을 하기, 하긴, 하겠는데, 사실 고스톱 같은 경우는 저 아시는 대표님도 있고 촬영팀도 제가 다 아시는 분이어서 초대를 진즉에 받았었는데 첫 번째 일 회부터 지금 한 제가 그냥 세 번 정도 한 것 같은데 한 번도 못 갔습니다. 죄송합니다. 다음 시합 때는 꼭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영상을 지켜봤는데 야차클럽, 그다음에 상남주식계다 보면 야외에서 많이 싸우기도 하고 뭐 어디는 수영장에서 싸우기도 하고 놀이방에 싸우기도 하는데 요번에는 경기장이 아닌 클럽 느낌의 약간 갱스터들 싸우는 그런 느낌이긴 한데 경기장이 아닌 이렇게 사람 울타리를 경기 이렇게 해놓고 경기를 하는데 아, 그거 재밌습니다. 경기 룰이 좀 특이합니다. 누가 누구랑 싸우는지 몰라. 그 순서된 신청한 명단대로 싸워서 이기고 나면은 차도로가 go하시겠습니까? 스톱하시겠습니까? 다음 경기를 하시겠습니까? 안 하겠습니까? 하거든요. 스톱하면 그 상금을 가져가는 거고, go에서 그 다음에 이기면 누적된 점수를 또 가져가는 건데, go한 다음에 져버리면은 이 상금을 못 받아가는 이제 그런 룰 같아요. 어, 글러브도 약간 그 오픈 핑퐁이라 하지만 약간 빵 있는 글러브, 약간 정확히 하면 입식이에요. 입식. 케이크나 그런 거 없이 다운되면은 경기를 마치고 안 그러면 판정으로 해서 이겨서 go하고 스톱하는 그런 경기인데, 선수도 인터뷰하는데 어? 나 용돈 벌러 나왔어요? 생계가 어려서 나왔다는 생각도 있어요. 선수에게는 그런 것들은 필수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보상이거든요. 계속해서 이기고 나가면 얼마큼 받는지 모르겠지만 어떤 괴물이 나와서 한번 계속 올라간다 하면 어마어마한 상금을 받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우리 그 전찬성 후배가 하는 좀비 트립에서 그 선수들이 좀비 화이트나이트 경기가 이제 일 회가 이뤄졌는데, 고스톱 경기도 선수들이 모이다 보면은 상금을 많이 간 선수들끼리 모여서 연말에 그런 큰 경기도 하지 않을까 그렇게 기획하고 있을 것 같아요. 다음 시합 때는 꼭 가서 카메라 켜서 현장 분위기도 스케치하고 선수들과 인터뷰도 하고 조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그 짧지만 두 뭐 채널의 영상들 얘기해봤는데 굉장히 이슈가 되고 있거든요. 저한테는 그래요. 예, 그래서 그 선수들을 계속 제가 지켜보고 이슈가 있는 경기나 단체가 있으면 또 경기를 보러 갈 거고 카메라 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채널들, 시합들이 많아지면서 이 격투기 어, 초창기 어, 멤버로서는 너무 환영할 일이 아닌가. 이렇게 단체도 좀 많아지면서 운동하는 그 격투기 후배들이 좋은 기회로 시합할 수 있는 여건이 돼서 대한민국 격투기가 더욱더 활성화되고 많은 경기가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샥샥이 대표, 지금까지 샤크한 김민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샤크한 김민수 영상을 더 보셔야 됩니다. 밑에를 클릭해 주세요. 그리고 가운데 있는 구독 버튼도 꼭 눌러주십시오. 지금까지 샤크한 김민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